스마일링 크리터즈 등장인물 소개.
스마일링 크리터즈는 플레이케어 고아원에서 아이들의 수면을 돕기 위해 제작된 동물 인형 시리즈입니다. 각각의 캐릭터는 고유한 성격과 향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그데이 DOGDAY 주황색 강아지 인형으로 스마일링 크리터즈의 리더입니다. 밝고 결단력 있는 성격으로 친구들을 지켜줍니다. 향기는 바닐라입니다. 캣냅 캣냅 보라색 고양이 인형으로 친구들의 안정적인 수면을 돕습니다. 향기는 라벤더입니다.
부바 부바 펀트버버 버버 PHANT 하늘색 코끼리 인형으로 밝고 세심하며 친구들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향기는 레몬그라스입니다. 크래프티콘 CRAFTYCORN 하얀색 유니콘 인형으로 예술과 창의성을 중시하며 아름다움을 발견합니다. 향기는 재스민입니다. 호피 홉스코치 호피 하프스카치 초록색 토끼 인형으로 에너지와 열정이 넘치며 친구들을 활기차게 합니다. 향기는 페퍼민트입니다. 키킨치킨 KICKINCHICKEN 노란색 병아리 인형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쿨함을 유지하며 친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합니다. 향기는 일랑일랑입니다. 피키피기 PICKY PIGGY 분홍색 돼지 인형으로 놀이와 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친구들에게 균형 잡힌 식단을 권장합니다. 향기는 시트러스입니다.